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12장 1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2장 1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아멘. 어느 오래된 건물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낡고 균열이 많아 보였지만은 전문가의 진단은 뜻밖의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 건물의 가장 큰 문제는 붕괴가 아닙니다. 문제는 방치된 시간입니다. 균열은 오래전부터 있었고 보수할 기회도 여러 번 있었지만은 아무도 책임지고 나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은 한순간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 돌보지 않은 시간만큼 낡아진 것이었습니다. 본문의 열왕기하 12장의 이야기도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무너진 성전 이야기지만은 사실은 회복이 미루어진 신앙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고 왕은 분명히 결단을 했으며 회복의 길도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성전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고 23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묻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무엇인가? 과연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은 오늘 우리를 위한 그런 신앙의 질문이기도 한 것입니다.
본문을 보시게 되면은 요아스가 어떻게 성전을 수리하게 되는지 기록을 합니다. 요아스는 아시다시피 특별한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는 우연히 살아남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받고 그렇게 왕위를 이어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달랴의 학살 속에서 보호받았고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렇게 왕위에 올랐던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아스 왕이었습니다. 왕권이 안정되자 요아스는 가장 먼저 성전을 살펴보게 됩니다. 아달랴 시대에 파괴되고 약탈당한 성전, 우상 숭배로 인해서 무너져버린 하나님의 집이 그의 눈에 먼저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명령합니다. 성전에 드리는 은을 모아서 성전을 수리할 것을 그렇게 명하죠. 국가에 바치는 세금, 우상의 전에 전용되었던 성전세, 그리고 백성들의 자발적인 헌금까지 더해서 분명한 재정 대책까지 세워서 성전을 수리하라고 일러줍니다. 계획도 있었고 의지도 있었고 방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보시게 되면은 23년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늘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누군가는 하겠지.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 때가 되면은 하지. 여러분, 어쩌면 이 장면은 우리에게 익숙한 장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알고는 있지만은 시작하지 못한 일, 결단은 했지만은 실행되지 않는 순종. 연말이 되면 항상 우리는 주님 앞에 서원하지 않습니까? 2026년도 새롭게 다가오는 한 해에는 내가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말씀 일독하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해야지. 그렇게 마음을 먹지만은 마음 속에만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여러분 완벽한 삶이 아닙니다. 오늘 순종을 시작하는 삶입니다. 영적 회복의 주체는 목회자도 제도도 환경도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인 것입니다. 내가 먼저, 내가 스스로 개혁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가장 먼저 회복하려 했던 것은 군사력도 경제도 정치도 아니었습니다. 성전, 곧 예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었고 그 관계는 예배 안에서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은 신앙은 형식이 되고 삶은 방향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갈 길을 묻게 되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지 않은 채 다른 영역에 집중하는 것은 기초 없는 건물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열심히 봉사를 하고 아무리 바쁘게 사역을 해도 예배가 우리의 중심에서 밀려나게 되면은 영적인 회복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입니다. 예배를 목숨처럼 우리는 드려야 될 것입니다. 예배가 흐트러지면은 기도가 힘을 잃고 말씀이 마음에 남지가 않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모인 이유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무엇보다도 예배가 중심에 놓인 삶입니다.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신앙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요아스의 계획이 실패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방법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라. 재정적인 계획도 이렇게 정말 치밀하게 세워서 성전을 수리하기를 그렇게 계획을 하였습니다. 문제는 제사장들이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수리해야 될 레위인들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를 자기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더 그 열심, 신앙을 위한 열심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무너진 것은 이런 눈에 보이는 성전의 벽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마음이 주님 앞에서 온전히 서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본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적 회복에는 바른 방법과 그것을 행하는 열심이 함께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열심이 없는 순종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없는 사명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심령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마음을 드려야지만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야지만이 주님 앞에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법을 몰라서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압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어떻게 하면 교회가 바르게 세워질지 잘 압니다. 하지만 이 열심이 식어지면은, 하나님을 위한 그 특심이 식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영적으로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형식적인 순종이 아니라 마음이 살아있는, 이 마음이 뜨거운 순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무너진 성전보다 미루어진 회복, 왜 회복이 그들에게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회복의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하지만 회복해야 될 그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았을 때에 성전은 23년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완벽한 삶이 아닙니다. 오늘 순종으로 시작하는 삶입니다. 작은 순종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한순간에 온전히 회복시키고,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예배의 자리, 그 매 순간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순종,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 결단하는 마음, 잃어버린 열심을 주님 앞에서 다시금 회복하기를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그 작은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세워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중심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한 열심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미루어 두었던 순종을 오늘부터 다시금 시작하게 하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가 우리를 바꾸고 우리의 삶을 바꾸고 우리 교회를 살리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주님, 오늘 하루도 예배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열심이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늘 작은 것으로부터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 허락하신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준비되고 있는 교회의 행사와 계획들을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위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당의 장로님들과 세움받은 직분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 기관, 또 목장, 교회학교, 청년회, 유치원, 어린이집, 태중에 있는 생명으로부터 우리 어르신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환우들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방에 파송받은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회복하고 작은 것에서부터 다시금 순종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이들의 삶의 터전 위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교우들, 파송받은 선교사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